10월 12일 J-Haim News 시작하겠습니다. 예배 캠페인을 이어갑니다. 9시 30분까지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성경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하며 헌금은 헌금 봉투에 미리 넣어서 준비해주세요. 예배 시간 동안 휴대폰을 보지 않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J-Haim 청소년부가 됩시다. J-Haim 청소년부 예배에 처음 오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처음 온 친구들은 예배 후 비전관 3층 304호로 오셔서 안내를 받아주세요. 선생님들의 열렬한 환영과 선물이 있습니다. 2025년 하반기 New Friends Day가 진행됩니다. 친구에게 예수님과 교회를 소개해주세요. 주를 기쁘시게 라는 주제로 10월 20일부터 24일까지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10월 19일 주일까지 Reading Bible 모집을 진행합니다. 비전스쿨 모집을 진행합니다. 오늘부터 19일 주일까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주세요. 수성주교 성경교사 대회가 11월 8일 성덕교회에서 있습니다. 2학기 walk-through가 진행 중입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주세요. 교회에 데려오고 싶은 친구 또는 교회에 새로운 친구가 있다면 함께 식사를 대접합니다. 자유롭게 교역자에게 신청해주세요. J-Haim 청소년부 친구들을 위한 심방이 진행 중입니다. 심방을 원하는 친구들은 사역자분들께 신청해주세요. J-Haim 청소년부 공식 SNS 안내입니다. J-Haim 청소년부의 소식과 예배 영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10월 한 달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J-Haim이 되길 바랍니다.